아, 여러분 진짜 조졌어요. 어떡하죠 이거?
<laughs>
잠깐만, 진짜 조졌는데. 아니 이게, 이게 제 예상을 좀 벗어난 일인 게 있는 게요. 분명히 둘 다 되는 거였거든요?
뭐야.
구라. 정두콩님 집에 가서 제가 컴퓨터를 고치게 됐어요.
네. 맞아, 세팅을 해주셨었어요.
근데 고치는데 굉장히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무엇이냐? 갑자기 컴퓨터에 있는 화면들이 회색으로 깜빡깜빡깜빡깜빡 한다는 거예요.
어, 맞아요. 음.
나는 그래서 여기 귀신이 들렸구나 드디어. 아, 이제 굿을 해야겠구나.
어?
아, 소금을 사와야겠다 그러고 마음의 준비를 했어요.
<laughs> 아.
개인용 컴퓨터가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준비를 해서 그냥 주려고 했습니다. 제가 적당한 가격에 그냥 싸게 싸게 해서 그래 가져가라 할라 했는데 막상 매장을 뒤져보니까 하나 재밌는 게 뭐라?
네. 우와.
아, 뭐가 많아요.
엄청 많아요.
그죠? 예. 그래서 좀 고민을 했죠.
와.
아, 이렇게 많이 있으면 그래 좋아. 정두콩 그녀의 운빨은 어디까지인가. 근데 저 부품 중에 정상이 아닌 애들도 있어요.
아! <laughs> 망했다. 저 진짜 똥손이거든요.
컴퓨터는 안 돼도 그만, 돼도 그만.
<laughs>
어차피 뭐 안 되면 뭐 자기가 돈 주고 사야지 어떡하겠어. 그마저 자기 운빨인 것을. 그죠?
그치, 내 팔자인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약간 이 악물고 한번 어떻게 한번 해볼까라고 해서 만든 게 요겁니다.
아, 너무 무섭다. 그래서 뭐 룰렛으로도 정하고 직접 손으로도 뽑기로도 뽑을 예정인데 제가 또 아시지 않습니까?
아,
어마어마한 똥손이에요.
그녀의 운빨은 어디까지인가.
아니 뭐를 뽑아야 좋은 건지도 모르겠어서 어떤 걸 기다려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럴까요? 자, 요렇게 해놨습니다. 룰렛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결정을 해야 돼요. 본인의 운빨을 믿습니까?
아니요, 한 번 불안하니까 재물 한 번만 가겠습니다.
아, 꼭 재물을 해야겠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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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묻는 거예요.
아, 나 또 팔랑귀란 말이야. 저 그럼 재물 없이 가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재물 없이 갑니다.
목표는 에이엠디입니다. 가볼게요.
하나, 셋, 클릭.
둘, 셋, 도전!
자,
으아! 그래도 에이엠디, 그래도 에이엠디. 안 돼! 안 돼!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아니 근데 뭔지도 모르겠어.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게 좋은 겁니까? 알려주, 알려주세요.
천 원 하는 거라니까요.
한 번 더 돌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게 좋은 거였나봐.
자, 그럼 <laughs>
잠깐만. 아니.
자, 자, 자.
아, 한 번 더 돌리겠습니다. 에이엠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가볼게요. 목표는 에이엠디.
하나, 둘, 셋.
둘, 도전!
오케이. 자,
아씨, 좋은 겁니까?
방송적으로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짜증나, 이씨.
좋아. 에이엠디랑 인텔이랑 있었는데 인텔을 골랐어요. 그쵸? 이 친구는 청산 방송인입니다. 방송의 신이 도와주고 있어요.
왜 저?
왜냐고요? 에이엠디가 더 좋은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내가 말했잖아. 에이엠디가 좋을 줄 알았어.
근데 왜 방송의 신이 돕는 줄 알아요?
왜요?
이게 뭐게? 이게 뭐게?
아니 이거 먼지 개 많이 쌓여 있어요. 이거 보시면은 이거
자, 이제는 진실을 얘기해 줄게요.
쓰레기 아니냐고. <laughs>
에이엠디 쪽에는 원래 제가 서버용 컴퓨터에 쓰던 부품들을 모아놓은 거였기 때문에 에이엠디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었고요. 이, 인텔은 최소 칠 년 이상 된 부품들로 <laughs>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 나 안 해. 방송 개판이야 소야.
메인보드 결정할 시간이죠? 칠천칠백입니다. 구천칠백입니다. 구천사백.
구천사백. 저게 좋은 것 같은데요?
자, 씨피유 이렇게 딱 네 개입니다.
저 진짜 구천사백.
그래서 확실해?
재물 한 번만 바칠게요. 이거는 후회 안 해요.
진짜야? 후회 안 해? 좋아.
이건 재물입니다. 이건 연습이에요.
재물입니다, 여러분. 갑시다.
부담 없이 도전. 어? 제일 낮은 거였어요. 그쵸? 제일 낮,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죠?
아, 재미없는데.
나이스!
아씨, 맛이 없는데 이러면.
나이스! 자, 이러면 이제 진짜 가겠습니다. 둘, 셋, 도전!
하나, 둘, 셋.
아니 잠깐만, 뭔데요? <laughs> 뭔데요? 이거 뭔데요? 아이 파이브 칠천사백이 걸렸어요.
자, <laughs> 제일 안 좋은 거 고르셨어요.
이거 뭐예요? 아 이게 뭔데요? 진짜요?
아까 좋은 거였어요. 자, 자 여러분 이러고 있을 틈이 없어요.
진짜로요?
우리 빨리 넘어갈게요. 다음으로. 좋아요. 이 앞에를 보면은 뭐라고 적혀있죠?
아이 오, 아이 칠, 칠?
여기 뭐라고 적혀있죠? 그럼 뭐가 더 높을까요? 그쵸?
쉣! Nope.
여기가 진짜 중요해요.
오케이.
일단 돌려놓고 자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세 개 중에 뭐가 걸리든 간에 일단 하나밖에 안 돼요. 두 개는 호환이 되는 모델이거든요. 근데 그마저도 하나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마저도 본인의 운빨인 겁니다.
아, 자, 오케이, 가볼게요.
자,
재물 없어요. 저 이제 재물 안 할 거예요.
어? 제목 진짜로요? 후회 안 하죠?
안 합니다.
안 한다고 했어요. 좋아요.
한 번에 갑니다.
자 그러면은 본인이 뽑을까요? 제가 뽑아드릴까요?
어, 혹시 운이 좀 좋으신 편이신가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자 저는 한번 보여줬습니다. 퍼포먼스를 본인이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뽑겠습니다.
이야, 그 용기.
제가 멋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누구를 원망하지 않고 나 자신을 <laughs> 원망하려고.
자 좋습니다. 리스펙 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고!
원, 도전! 좋은 거요? 좋은 거요?
오! 야 최소한 작동을 하는 거 뽑았어.
와, 먼지가, 씨, 잠깐만요. 오케이.
여러분 진짜 조졌어요. 어떡하죠 이거?
<laughs>
잠깐만, 진짜 조졌는데, 아니 이게, 이게 제 예상을 좀 벗어난 일인 게 있는 게요. 분명히 둘 다 되는 거였거든요. 남는 메인보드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되는 거 일단 찾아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기다려봐봐. 진행은 해야 되니까 이거는 그냥 제가 되는 거니까 확인하고 작동되는 거 그리고 그냥 줄게요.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나 트위치 정두콩이야!
뭐가 많죠.
어? 엄청 많아요.
되는 거예요. 일단 일단 되는 거로 다 달라요.
아, 되긴 돼요? 근데 뭐 성능이 다르겠죠?
진짜 모릅니다.
진짜 모르겠다.
어떻다고 본인의 운은?
진짜 안 좋다.
지금부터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램 뽑도록 하겠습니다.
타로 카드 뽑듯이 한번 두 장 뽑아볼게요.
좋습니다.
첫 번째 거 뽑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이거, 이거 하나랑요. 이거 하겠습니다.
두 번째 뽑았습니다. 양면 하나, 단면 하나 뽑았고요. 용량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쓸데없는 데서 운이 좋아?
몇인데요?
개노잼.
몇이에요? 그 이십사?
아이씨. 이십사요.
그래, 아니 이럴 때도 있어야죠.
아이씨.
뭐 다 저, 저 쓰레기 컬렉션 하고 가면 좀 그렇잖아요. 이거라도 괜찮아야죠.
아 옆에서 야랄 하는 거 보니까 기분이 몹시 좋네요.
Nope.
에스에스디요. 다음 차례. 자 멀리서만 봐도 여러분은 뭐가 뭔지 알겠지?
가까이서 봐도 모르겠네요.
이 친구는 몰라요. 되기는 되네를 뽑을 건지 그래도 잘 되네를 뽑을 건지 결정입니다. 이제.
이것도 재물 없이 가겠습니다. 도전! 삼, 이, 일, 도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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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안 돼! <laughs> 도전 안 했어요. 도전!
아까 그 자신감.
도전!
오케이 오케이.
도전! 이거 원래 돌려야 되는데.
도전을 세 번이나 외치거든요. 그쵸?
아니, 도전 안 했죠, 여러분.
자 다들 한번 기회를 줘 말어.
도전.
오.
아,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도전!
아니 오케이.
<coughs> 미친놈아. 야, 이거 다 사고 치는 판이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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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예쁜 척 하라고요? 그럼 준다고요?
모르죠. 예쁜 척하면 줄 수도 있지. 이쁜 척 한번 잘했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 노력했으면은 기회 줘봐라. 여러분이 형님들이 결정하십시다. 좋아. 줘요?
주조.
본인 손을 믿을래? 아니면 제 손을 믿을래요?
저거 할게요.
아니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데 저게 말이 되냐고. 아니 진짜 미쳤나. 짜증나 이씨.
다음은 쿨러 가겠습니다. 근데 쿨러는 여러분 룰렛이 아니고 뽑기예요.
제가 뽑는 건 음.
자, 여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
요즘 최신 거는 보통 막 핸드폰도 그렇고 더 가볍게 나오는 추세잖아요? 가벼운 게 더 최신 게 아닐까.
자, 그래요.
뭘 본 건데? 아 진짜 싫다. 옆에서 진짜 악마 같아. 보통 왼쪽 오른쪽 있으면 왼쪽을 고르거든요?
그래요.
그리고 일 번, 이 번이 있어도 일 번을 좀 많이 고르는 편이에요.
네.
제 기준 왼쪽 이걸 고르겠습니다.
이거 확실합니까?
네, 왜냐 어차피 똑같이 생겼어요.
후회 안 하죠?
이게 좀 더 무거워요. 가벼운 게 더 최신 게 아닐까.
자,
정말, 아 잠깐만요. 잠깐 정말요 나왔어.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아 그럼 이거 갈래요. 아닌가?
삼, 이, 일 선택!
아, 아 몰라. 일 번.
진짜로 후회 안 할 거죠? 난 분명히 말했다.
이 번.
이 번 가겠습니다.
일 번.
그러면은 이 번 이미 고...
아니요, 일 번인 것 같아요.
아니 일단 골랐잖아요. 위에 보시면은 여기 구겨져 있어요, 안 구겨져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깔끔해요, 안 깔끔해요?
아 헐. 아 그럼 어 그럼 맞게 고른 거네요?
근데 함정이 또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제가 사실은 짜잔!
뭔데요?
자,
아니 그럼 이게 새 거잖아.
자,
잠깐만. 와 진짜 진짜 약으셨네요. 야 내가 이거 고른다 했잖아. 더 무거운 걸로.
다 보여주세요.
아니 비닐도 안 뜯고 있는 새빙이에요. <laughs> 야 이 나쁜 자식들아. 내가 내가 몰라. 박스는 모르겠고 그냥 무거운 거 한다 했잖아. 가벼운 게 더 최신 게 아닐까.
자, 죄송해요. 잠시만요.
아니요 저거 필요 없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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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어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여러분 진짜 죄송한데요.
아니 필요 없어요.
제가 이걸 깜빡했어요.
선생님 낙장불입. 아니 필요 없어요. 저 먼지 먼지 에디션 아니요 필요 없어요.
아니, 쓰고 싶은데 지금 못 쓰는 이유가 하나가 있는 이유가 쿨러가 에이엠디 브라켓밖에 없어요.
낙장불입.
지금 보니까 인텔 브라켓이 없어.
아
아, 이거 안 쓰고 싶었는데. 자, 녹투아 쿨러입니다.
우와 좋은 거예요?
이쪽 세계에서는 롤스로이스로 치는 겁니다.
우와 진짜요?
네.
저걸 이러시네. 우와 좋은 건가 봐.
근데 왜냐면은 이거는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게, 아, 나는 말했잖아.
내가
모든 걸 에이엠디를 고를 거에다가 염두를 두고 했다니까요. 에이엠디를 뽑을 거 염두를 두고 짰단 말이야, 모든 시나리오를. 근데 이 새끼가
방송 개판이야 소야. 이것도 에이엠디 에이엠디가 아니에요?
에, 왜 이것도 넣어줘 그냥? 새 거니까? 아니야, 이건 다 돼. 새 거니까.
아 그래요?
새 거잖아.
넣어줘요. 너무 너무 얌생인가?
알았어, 내가 실수한 거니까 넣어줄게.
오케이 하나 둘 셋 도전. 어 그래 괜찮아. 롤스로이스 롤스로이스.
아, 그래.
근데 십 년 된 거라고요?
뭐 저 정도면은 선방했다. 음, 축하드립니다.
괜찮은 거죠 그래도. 아 나 몰라요.
에이.
괜찮은 거예요. 까비라는데요? 오케이.
그래픽 카드를 돌릴 건데, 그래픽 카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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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깝게도 특이한 것들만 있어요.
특이한 거?
네, 그래서 그래픽 카드를 돌릴 예정입니다. 요 정도까지만 합시다.
제가 볼 땐 지티엑스 구육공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아, 궁금한 게 있어요. 선생님, 뽑기의 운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시원하게 열 번 중에 딱 한 번 정도?
좋아요. 거기까지만 들을게요. 이공칠공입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도전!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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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좋은 거예요?
아이, 뭐 좋은 거 뽑았네. 아이씨.
나 트위치 정두콩이야! 좋아요.
자, 다음 우리 할 게 뭐죠? 그 파워죠. 자, 파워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진짜 제가 신경을 써준 거예요.
오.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미리 밝힐게요. 하나는 제가 싹 리뉴얼을 한 거고요.
아.
하나는 그냥 기존에 있던 거 산지 한 오 년 된 겁니다. 자, 근데 용량이 서로 달라요.
파워도 용량이 있어요?
그럼요.
잠깐 일단은 좀 봐봐도 될까요? 케이블 타이가 왜 묶여있지? 아 이게 너무 너 이게 너무 의심스러워요. 이거 아닌가 봐요.
좋습니다.
아닌가 봐요.
결정했어요. 축하드립니다. 서버컴에 있던 파워고요.
그럼 오 년?
이 친구는 오 년 동안 썼던 파워고 불량 한 번 없이 잘 썼고 제가 최근에 팬도 갈았습니다.
어? 괜찮은 건가요? 오! 아 리뉴얼 하신 거!
네.
오! 그럼 이게 좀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친구는 겉에 케이스는 씨더블유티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속에는 칠백 와트짜리입니다.
응? 그럼 이게 좋은 거예요? 아! 아, 난 진짜 바본가 봐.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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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쁘지 않아. 주시는 게 어디야.
오케이.
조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주사기처럼 짜는데 S자를 그려줄 거예요.
응.
아니, 아니.
여기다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오, 그렇지. 잘 짜고 있어. 스톱, 스톱, 스톱. 오. 똑 찍어, 똑 찍어.
어, 지금.
어, 잘 좀 해줘.
아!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잘, 잘하고 있어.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니, 참. 네모나게 이쁘게 그리기만 하면 돼요. <laughs> 안 될걸.
안 되는데. 방향이 상관이 없겠네요?
음.
어?
아니.
<laughs> 이렇게요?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
네, 이렇게요.
아, 선생님 저기요.
아, 이렇게요?
아니요.
이렇게요?
그렇죠. 어, 일단은 잘했고 이제 아니요?
아. 끝났나요, 이제?
이제 시작인데?
아?
그렇지. 끝이에요.
끝이에요?
응, 잘, 잘 꼽았어요.
끝나시네요? 근데 왜 안 돌아가죠?
좋아요.
꽂으셨는데 돌아갔는데. 아, <laughs> 아, 저, 아, 전기를 떼지 마세요.
전기 넣었어, 안 넣었어? 네.
아, 연료 싫어. 아니, 이거 비닐 떼시려는 줄 알고. 이거 비닐은 떼면 안 되거든요.
본 조교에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 네, 알겠어요. 오!
여기를 푸는데 본인의 힘으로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반대로 잠그지 말고.
아, 안 돼요. 이게 다 무엇이요?
선이에요. 이따가 본인이 정리해야 될 선이에요.
올.
저마식.
맛이
둘, 셋, 뿍! 오!
켜졌어요? 어, 켜졌어요.
요.
켜졌어요. 보여요?
요.
예쁘다. 어, 모니터도 켜지고 있어요. 어, 시원해요. 팬이 돌아가요. 여기 열 식히시면 될 것 같아요.
해야죠.
오케이.
다 잘 되는 거 확인했고 오늘 콘텐츠 상당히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을 거예요? 재밌게 보셨죠?
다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죠? 음.
복불복이어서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매장에 남는 버리기 일보 직전이었던 제품들 활용해가지고 잘 만들어서 이렇게 고생하신 정두콩님께 박수 한번.
네, 아주 좋은 콘텐츠예요. 아, 더 고생하신 <laughs> 불끈전자님께 <laughs> 박수 크게 한번.
어, 피씨 만드느라 정말 개고생.
아, 네.
나 칭찬해. 아유, 그래, 나 잘했어.
네, 덕분입니다. 진짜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컴퓨터가 두콩이를 닮아서 그런지 빈수레가 요란하네요.
컴퓨터가 두콩이를 닮아서 그런지 빈수레가 요란하네요.
넌 이따 보자.
후훗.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